네, 지금부터 제17차 수석보좌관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비서실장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최근 우리 경제의 난제가 하나씩 풀리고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이 마무리되고 최신 GPU 26만 장이 도입되었고 또 UAE, 이집트, 튀르키예와의 정상 외교를 통한 대규모 경제 성과 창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규모 수출이나 해외 수주는 기업의 노력뿐만 아니라 정부, 다른 기업, 더 나아가서 국민 전체가 합심하여 노력한 결과입니다. 그렇게 이러한 성과가 대기업에만 머무르지 않고 국내 일자리의 80%를 책임지는 중소기업과 벤처기업에 이어지고 더 나아가 함께 노력한 국민 전체가 성과를 향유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경제 외교 성과라는 혈액이 대동맥에서 시작해서 모세혈관까지 막힘없이 흐르는 건강한 대한민국 경제 구조가 확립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와 같이 일회성, 홍보성, 대중소 상생협력 행사가 아니라 대기업이 확보한 성과와 축적된 노하우를 공유하는 노력을 통해 협력업체, 연관 중소벤처기업들이 경쟁력을 갖추고 지속성장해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중소기업도 대기업 일감이나 정부 지원 사업에만 의존하는 수동적인 자세에서 벗어나 기술을 개발하고 경쟁력을 키워 강소기업, 더 나아가 중견기업, 대기업으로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기재부, 산업부, 공정위, 중기부 등은 대기업과 중소벤처기업이 함께 성장하고 과실을 함께 나누는 대중소기업 상생 성장 전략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APEC 정상회의 성공적인 개최, 또 G20 정상회의 참석, UAE와 튀르키예 국빈 방문, 이집트 공식 방문을 통해 민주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 복귀하였음을 확실하게 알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국제정세는 요동치고 있습니다. 가까이는 우리나라를 포함한 동북아 지역, 멀리는 중동, 유럽 등 다양한 지역에서 정치, 경제 상황이 급변하는 경우가 빈번할 전망입니다. 외교안보 부처는 국제정세의 불안정성을 예의주시하고 흔들림 없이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전 부처는 수출 시장을 다변화하고 공급망을 재점검하여 우리 경제의 위기 대응 능력을 강화하는 것은 물론이고 변하는 국제정세를 경제 성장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 그리고 K-콘텐츠 확산과 외국인 관광객 유치의 계기로 만드는 방안을 한 발 앞서 검토하고 필요한 조치를 서둘러야 할 것입니다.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을 위해 글로벌 경쟁 최전선에서 활동하는 우리 기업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정부 기업이 긴밀하게 협력하는 민관 총력 대응 태세를 유지해 주십시오.
지난번 국감에서 AI를 활용한 허위 조작 정보 생산과 유통의 위험성이 지적된 바 있습니다. 한편으로 허위 정보에 국민들이 현혹되는 일이 더 이상 없도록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하도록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AI 기술로 조작한 이른바 딥페이크 허위 영상이 여러 플랫폼에서 중간 광고 등의 형태로 송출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비서실장이 브리핑하는 것으로 허위 광고를 만들어서 나오고 있어서 대통령실의 신뢰도도 매우 위태롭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국민들이 하루에 많게는 수십 편씩 중간 광고를 시청하고 있지만 딥페이크로 조작한 허위 광고가 송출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제도가 제대로 마련돼 있지 않았음을 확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비록 딥페이크 영상은 아닐지라도 제대로 된 효능이나 안전성이 검증되지 않은 유사 의약품 광고가 최근 들어 급증하고 있어서 소비자들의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와 같이 무분별한 중간 광고 확산은 그간 플랫폼 사업자의 선의에 기반한 자율적 규제에 의존해 왔기 때문이다라는 뼈아픈 지적이 있습니다. 경찰청, 공정위, 방미통심위 등의 관계기관은 딥페이크 활용 조작 영상이나 과장 광고로 인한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최소한의 사실관계를 사전에 확인하고 문제가 확인된 광고는 즉시 송출 중단하는 방안을 시급하게 도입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안건 토의하겠습니다. 우리 안보 2차장님부터.